아, 방전된 영혼들을 재충전해야 될 사명이 여러분들에게 있습니다. 그 사명감으로 오늘도 말씀을 듣고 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 하나님의 심정은 마치 이해하기 쉽게 이야기하면 우리 부모님의 심정입니다. 자식을 향한 부모님의 심정. 뭐 자꾸 주고 싶지요. 자식에게 주고 아까워하는 부모들 없습니다. 저도 또 주고 싶고 줬는데 너무 덜 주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 나중엔 더 줘야지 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면서 늘 주기를 원하는 것이 부모의 마음이고 그것이 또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받기를 힘써야 됩니다. 주고자 하는 분인데 안 받으려고 하는 것도 이게 예의상 어긋나는 거예요. 주려고 자꾸 하는데 안 받으려고 해요. 한두 번 사양하는 건 있을 수 있지만 완전히 사양해버리면 주고자 하는 그 사람의 마음이 상심될 때가 있어요. 상심될 때가 있어요. 자, 하나님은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무엇인가 주고 싶어 하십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받고 싶어 하셔야 돼요. 받고 싶어 하셔야 된다니까요. 자, 그런데 여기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기 원하시는 분이고 받는 것을 우리가 너무 거절하면 안 되고 받기를 오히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안다면 받기를 사모해야 되는데 중요한 것은요, 받기를 바라는 만큼 하나님을 대접해야 됩니다. 아멘.
아멘.
우리 따라할까요? 하나님을 대접하자.
하나님을 대접하자.
그거예요. 하나님을 대접하면 하나님은 원래 주고 싶은 마음을 갖고 계시는데 우리가 대접하는 그 모습을 보시고 더 주기를 원하시는 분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어른들도 마찬가지, 부모들도 마찬가지죠. 자식된 입장에서는 부모니까 당연하지, 부모니까 그렇게 해야 되지, 다른 부모는 이렇게 하던데 어디서 이상한 부모님들만 모, 모델로만 데리고 오잖아요. 자기보다 부모님들이 자식한테 잘해주는 그런 부모님들만 예를 들어서 걔네는 뭐 사줬대, 뭐 사줬대, 나는 뭐야? 투정부리는 자녀도 있어요. 부모도요, 자식이 자식에게 무엇을 주길, 무엇이든지 주기를 원하지만 자식이 자기를 부모로서 대접을 안 하면은요, 부모도 삐지는 거예요. 그죠? 그래 봐라. 어, 네 뜻대로, 네 마음대로, 네가 원하는 대로. 얘 나는 안 줄 테니까 네가 알아서 한번 해봐라.
그게 죄송한 표현이지만 쫀쫀한 것 같아도요. 그게 당연한 인간의 마음이고요. 하나님도 물론 짧은 모습이지만 이 땅에 오셔서 삼십삼 년 동안 육신이 말씀이 되어 여기서 오셨던 분이에요. 뭐 우리 하나님을 얘기할 때 늘 신성을 중요하게 여겨야 됩니다만은 그분은 또 인격, 인성도 갖고 계세요. 그러니까요, 하나님도 우리가 대접하면 하나님도 기뻐하세요. 그리고 주시고자 하는 마음을 더 가지셔서 우리에게 더 주시려고 하세요. 근데 이미 우리에게 많은 것들, 내가 하나님을 알지 못했을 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죠? 우리가 아직 대접할 줄 모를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미, 이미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많은 것들을 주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가만히 곰곰이 생각하면 받은 게 참 많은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그 모습만 가지고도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접하는 모습이 있어야 되죠. 그래야 하나님이 주신 것을 아까워하지 아니하시고 앞으로도 더 주기를 간절히 원하시고 실행에 옮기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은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흔히 우리 목회자 고시 볼 때도 이 성경 구절을 암송하게 만들었어요. 이게 흔히 우리가 얘기하는 황금률이라고 하거든요. 황금률. 황금과 같은 계명이다 라고 해서 성경의 황금률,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 이 말씀이거든요. 믿는 자라고 한다면 이 말씀을 황금과 같은 계명으로 여기라는 거예요. 아주 귀하고 중요한 계명으로 여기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이 말씀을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만 생각하려고 할 때가 참 많이 있어요. 그럼 과연 그럴까요? 여기 보면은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여기 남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로 얘기해요. 아, 하나님은 아주 중요한 관계라고 이야기하시면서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에서 내가 아, 다른 사람에게 대접하기를 힘쓰면 되는 거구나. 이걸로만 생각해요. 물론 이게 틀리다는 말은 아니에요. 그것도 포함되어 있어요. 믿는 사람이라고 한다면요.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는 많은 영혼들도 귀하게 여길 줄 알고 그들이 필요하다고 한다면 우리가 희생해서 그들을 위해서 뭔가 필요를 채워줄 필요가 있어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정의를 넘어선 사랑의 삶을 살아가야 돼요. 그것도 포함되지만 오늘 본문을 액면 그대로 이야기하면 여기 중요한 단어가 있어요. 제가 이 말씀을 좀 전에 읽을 때 그러므로를 강조했죠.
그러므로는 이미 앞에 내용이 있는데 그 내용에 이어서 지금 본문의 말씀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앞부분의 내용은 어떤 내용일까요? 지난주에 앞부분의 내용을 가지고, 지난주는 아니죠. 지난 시월 달에 우리가 제목의 말씀을 뭐라고 정했냐면은 기도의 용골, 그 배에 이렇게 뾰족하게 짱구처럼 튀어나온 거 있죠? 쇳덩어리로 된 거. 앞에 어떤 장애물이 있어도 일부러 부딪히려고 하면 안 되지만 어떤 비바람과 폭풍이 몰아쳐도 그 용골로 헤치고 나가는 거예요. 균형을 잡아가면서. 때로는 작은 바위가 있어도요, 그걸로 그냥 밀고 넘어가는 겁니다. 그럼 깨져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가 그래야 된다는 거예요. 기도의 힘을 믿고 우리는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삶을 살아가 앞부분에 이야기하고 있어요. 기도는 여러분들 뭐예요? 인간과 인간과의 관계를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잖아요. 우리가 이미 내가 인간인데 다른 인간에게 하나, 당신 이렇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이건 기도가 아니에요. 기도는 인간 대 하나님, 신, 인간 대 신의 관점으로 인간이 하나님 앞에 신께 드리는 게 기도예요.
아멘.
자, 그러니까 앞부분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하고 찾고 두드려라, 기도해라, 기도의 삶을 살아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아멘.
그리고 오늘 본문에 그러므로 너희들 기도의 삶을 살아야 한다. 하나님 앞에 무엇이든지 주시는 분이니까 무엇이든지 하나님 앞에 구해. 그 하나님 주시는 분이야. 근데 한마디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가 너희들에게 임하기 위해서는, 한마디로 얘기하면 하나님께 많은 것들을 받기 위해서는 너 하나님 앞에 먼저 대접해야 된다. 그 얘기예요. 오늘 본문을 액면 그대로 해석을 하면 그 얘기예요. 인간 대 인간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거지와 과부와 고아를 불쌍히 여겨서 그들에게 뭔가 대접했다. 아유, 착한 행동이에요. 하나님 칭찬하실 만한 행동이에요. 근데 오늘 본문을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면 이것보다는 이미 앞부분에 하나님 주시는 분이다. 정말 엄청나게 많이 주시는 분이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 앞에 기도의 능력을 믿고 기도해, 구해, 찾아, 두들겨. 그런데 그 하나님이 너희들에게 풍성하게 주시기 위해서는 너희들이 먼저 대접해야 돼. 여러분, 이겁니다.
아멘.
하나님 잘 대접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을 잘 대접해야 돼요. 자, 그러면 우리는 무엇으로 하나님을 대접할 수 있을까? 세 가지 말씀드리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대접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 첫 번째는요, 믿음이에요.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나니.
아버지
앞부분에 기도에 대한 내용들을 했죠. 기도하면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 내가 무엇을 구하면 주시는 하나님, 그 믿으라는 거예요.
이걸 못 믿으면, 못 믿으면 하나님을 대접하는 게 안 되고, 안 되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누리지 못한다는 거죠. 여러분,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하나님을 대접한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여기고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한다, 거기에는요 믿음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을 우리는 믿음으로 잘 대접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이것을 반대로 생각하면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최선의 방법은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음이 하나님을 잘 대접하는 아주 중요한 한 부분이라는 거죠. 믿음으로 하나님을 잘 대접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어떤 믿음이에요? 자식은 부모에 대해서 이미 나한테 낳아주고 길러주시고 그것만으로 나에게 많은 것을 주신 내 육신의 부모님이시고, 이걸 인정해야죠. 인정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의 모습으로, 그렇기 때문에 그 부모님에게 내가 어떻게 해드려야 되는가, 이것으로 발전해 나가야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지 못해요. 중요하게 여기지 못해요. 하면 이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믿음이 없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이 여러분들 죄인 되었을 때 여러분들을 죄에서부터 구원해 주셨습니다. 정말 아멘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까요? 특히 안 믿는 사람들에게 그렇게 설교하고 전달을 한다고 한다면, 내가 옛날에 과거에 죄인이었대, 내가 구원받았대, 그게 믿어질까요? 그런 믿음이 없어요. 믿음이 없으니까 어때요? 하나님을 대접하는 행위를 할 수가 없지요. 하나님을 대접하는 행위는 믿음이 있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부모님께 왜 자꾸 자주 찾아가고 부모님께 선물을 하고 부모님께 늘 공손하게 하고 늘 고마워합니까? 그 부모님이 행하신 일들을 믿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그 부모님이 나를 위해서 지금도 지금도 애타게 간절히 소망하고 걱정하고 염려하고 계시다는 걸 믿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또 어떤 상황 속에 있어도 그 부모님은 나를 버리시지 아니하고 끝까지 응원해 주시고 힘이 닿는 대로 나에게 도와주시는 분이다. 이걸 여러분들 알면은요, 이걸 알면은 우리는 그, 그분들을 향하여서 대접할 수 있어요. 믿음으로 대접할 수 있어요. 변함없이 신뢰함으로 대접할 수 있어요. 우리가 흔히 연세 드신 분들한테 그런 얘기 하잖아요.
살아계실 동안 절대로 자식들한테 분기 미리 나눠주지 마세요. 그런 얘기 자주 들으셨지. 왜 그럴까요? 그걸 다 줘버리면요, 우리 엄마 아버지 다 빈 껍데기밖에 안 남았어. 그 다음에부터는 나를 낳아주고 길러주신 이 마음에 대한 마음들이 썩 없어진다는 거예요. 그저 이기심만 남아있고 욕심만 남아있어서 더 이상 그 부모님에게서 뭔가 빼올 게 없다고 생각을 하면 덜 찾아가도 그분들을 신뢰하는 모습들, 그 다음에 지금까지 베풀어주신 은혜와 사랑, 그걸 빈 껍데기처럼 여기고 신경 별로 안 쓴다는 거예요. 그게 자식입니까? 여러분, 우리는 끝까지 주님 오시는 그 순간까지 내가 주님을 믿습니다 라고 하는 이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이 믿음이 바로 하나님을 대접하는 행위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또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대접할까요? 순종으로 대답, 대접할 수 있습니다. 순종은 그 용어를 정의하자면 즐겁게 따르는 거예요. 우리는 순종이라는 것을 했냐 안 했냐, 말씀대로 했냐 안 했냐, 물론 했냐 안 했냐 아주 중요해요. 근데 했으면 다 순종이고 안 했으면 불순종이다. 근데 여러분들, 우리는 좀 고급스럽게 놀아야 됩니다. 더, 좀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야 돼요. 했어도 즐거움으로 했느냐 아니면 억지로 했느냐, 이게 중요해요, 여러분들. 하나님을 대접하는 것은요, 억지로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보세요. 누가 손님으로 어딜 갔는데 뭐 냉수 한 잔이라도 내놔도 즐거움으로 냉수를 내놓는 사람이고요. 자기는 남한테 들키지 않는다고, 제 속마음을 들키지 않는다고 하지만 사람들은 알잖아요. 삐졌나? 내가 오는 게 싫은가? 나보러 가라는 건가? 이렇게 찬바람이 씩씩 불어? 이거 뭐야? 그러한 집 있어요. 그러한 사람 있단 말이에요. 나를 대접하긴 해요. 대접하긴 하는데 억지로 하고 있잖아요. 그럼 그 사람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그 집에 오래 머물고 싶으시겠어요? 싶겠어요? 물 한 잔 마시고, 아, 나 볼 일 있어. 나 약속 있는 거 까먹었어 하면서 그냥 가겠죠. 여러분, 우리는 순종함으로 온전하게 여러분들 하나님을 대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브라함의 순종 보세요. 독자 이삭을 번제물로 드려라. 엄청난 말씀 속에서도요, 아브라함은 순종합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고 하나님을 대접하는 것을 우선순위에 뒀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내가 어떻게 대접할 수 있느냐? 하나님 말씀하시니까 내가 순종해야지. 백 살에 얻은 그 이삭을 이제 십 대 중반밖에 안 되는 그 아들을 하나님 앞에 바치잖아요. 하나님이 자기를 너무 잘 대접해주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시고 이제 됐어, 멈추게 하시지요? 그리고 어떻게 하십니까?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잖아요. 물질적인 복을 엄청나게 주시잖아요. 땅도 주시잖아요. 대대손손 번성의 복을 주시잖아요. 하나님 이렇게 주신다니까요. 어떨 때? 순종함으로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대접했을 때 아브라함이 그렇게 복을 받은 거예요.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앞에 순종함으로 그 하나님을 잘 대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은요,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것보다 더 많이 우리에게 주실 수 있어요. 그런 기대를 가지고 아브라함의 순종을 본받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잘 대접하는 저와 여러분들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자, 마지막으로 그러면 우리가 또 하나님을 대접해야 되는데 어떻게 대접해야 될 것이냐? 참 조심스러운 내용이지만 물질로 대접할 수 있어요. 물질로 대접할 수 있다니까요. 그리고 하나님께 물질을 드리는 것이 왜 대접일까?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사 절에 보면 요즘 새벽 예배 때 드렸던 말씀입니다만 너희 보물 있는 곳에는 너희 마음도 있느니라. 우리의 물질이 있는 곳에 우리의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우리가 어떤 사람에게 마음이 있고 어떤 물건에 마음이 있으면 어떤 사람에게 물건, 돈 아까워하지 않아요. 자식에게 돈 아까워하는 사람 있습니까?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자식을 위해서 돈 줘요. 뭐 이자라고 따지지 않고 줘요. 원금 언제까지 상환해라 말은 하지만 그냥 거의 공짜 수준으로 줘요. 내가 좋아하는 물건 어떤 게 있어요? 빠진 물건이 있어요. 아, 저거 너무 좋다. 저거 빠져있는 물건이 있어요. 돈이 비싸더라도요. 물론 한계가 있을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돈이 비싸더라도요. 그건 꼭 내 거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하나님도 그걸 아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대접한다라고 이야기할 때 하나님도요. 하나님도 물질을 빼놓지 않아요. 성경에 보면은요, 물질을 하나님이 강조 안 하신다 쪽으로 바라볼 수도 있지만 하나님도 가만히 보니까 물질 참 강조하시네 라고 하는 쪽으로 충분히 바라볼 수 있는 구절들이 상당히 많아요. 여러분 부모님들이, 여러분들의 부모님 입장이기도 합니다만은 부모님들이 자식에게 받는 선물 중에 가장 바라고 원하는 선물이 뭘까요? 이게 뭐 백 퍼센트라고 볼 수는 없어요. 근데 통계적으로 조사 결과에 의하면 정말 많이 차지하는 부분이 있어요. 뭐가 최고죠?
아직 안 받아보셨나요? <laughs> 받아보셨을 텐데. 세연은 아직 잘 모르겠고 아직 뭐 학생이기 때문에. 용돈이에요, 용돈. 돈 받는 거. 다는 아니에요. 근데 퍼센트율로 앙케이트 조사를 하면 자식한테 받고 싶은 일 순위 선물이 무엇이냐? 용돈이지요. 돈이지요. 돈이 최고라는 거예요. 그러면 부모님이 돈을 너무 좋아하셔서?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 마음속에도 내가 자식한테 뭘 받으면 좋을까? 아, 나도 돈이 좋아. 아, 돈 줬으면 좋겠어. 그렇다고 하는데 여러분들 마음속에 돈에 욕심이 많아서 그래요? 물론 돈에 욕심이 없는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 다 있어요. 여러분들 욕심이 다 해서 자식한테 용돈 받으시려고 해요? 근데 여러분들 여기에는 아주 중요한 부모의 마음이 포함되어 있어요. 선물을 하나 받으면은요, 순환이 끝나는 거예요. 가령 예를 들어서 양말 하나를 받았어요. 양말 하나를 받았는데 받은 선물을 남한테 주는 건 이건 유치한 거잖아요. 준 사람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아, 내 자식이 내가 주었으니까 아, 이거 꼭 신어야지. 신고 이거 우리 아들이 사준 거야, 우리 딸이 사준 거야, 자랑이 아니에요. 하잖아요. 그걸로 끝난 거예요. 수명이 몇 달, 몇 년 갈지 모르지만 그 수명 끝나면 끝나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남한테 돌려서 쓸 수 없어요. 내가 쓰고 말아버리면 끝난 거예요. 유형의 선물은, 이런 유형의 선물은요, 순환이 안 돼요. 끝난 거예요. 용돈은. 자식이 나한테 용돈 줬어요. 용돈은요, 얼마든지 순환이 돼요. 어머니 명절 때, 아, 뭐 살 것도 없고 돈이 최고가 돼서 어머니 용돈 좀 두둑이 넣었어요? 용돈을 여러분 줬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 용돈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들? 부모는, 부모는. 저희 장모님은요, 흔히 그런 얘기, 오지랖이 참 넓으세요. 지금까지도 팔십팔 세인데 손주, 증손주, 손주 다 따져, 다 따져. 전화는 반드시 하고요. 요즘에는 물론 선물을 반드시 하지는 않습니다만은 그래도 사위나 딸 여기까지는 꼭 선물을 해요. 꼭 선물을 보내세요. 그 돈 물론 본인이 번 것도 있고 나라에서 받은 것도 있지만 또 어떤 돈도 있을까요? 자식들한테 받은 돈도 있는 거예요. 받은 돈 주머니에다 넣어놨다가, 넣어놨다가 준 자식한테, 아들이나 딸한테 준 자식한테 다시 되돌려주든지, 중요한 순간에, 어려운 순간에, 중요한 순간에 나눠주든지, 아니면 그날 받았어도요, 받았어도요, 당장 이제 아이들 간대요. 아들, 딸한테는 안 줘도요, 때로는 며느리한테 야, 가다가 차비해. 뭐 맛있는 거 사 먹어라. 손주들한테 줘요, 안 줘요?
다 나간다고 볼 수는 없지만 사실 실질적으로는 다 나가고 더 나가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 부모의 마음이에요. 하나님이 돈을 밝히시느냐? 하나님 돈 없어도 영원한 존재세요. 육신의 존재가 아니에요. 무한한 세상 속에 살아가는 무한한 존재가 아니란 말이에요. 태초부터 영원까지 계시는 분이에요. 천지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에요. 물질이 뭐가 필요하시겠어요? 그러나 인간의 마음속에 물질의 마음이, 물질의 인간의 마음이 살려있는 것, 담겨있는 것, 창조주로서 너무 잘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물질에 대해서 어떻게 활용하느냐 하나님 관심 있게 보세요. 왜? 우리의 중심이 거기에 있는 거니까. 근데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물질적으로 대접을 잘한다? 물론 그 대접을 잘하는 부분들은 여러 가지로 있습니다만은 십, 어, 그렇게 굳이 오늘 설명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온전한 십일조를 낸다든지 여러 가지 각종 헌금들을 내가, 어, 심 기울일 만큼 드린다든지 이런 부분을 얘기하는 거예요. 물질로 얼마든지 이렇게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마음이 있으면 돈을 아까워하지 않습니다. 목숨같이 사랑한다면 도대체 아까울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자기 목숨까지 내놓으셨어요. 목숨값을 어떻게 이렇게 정합니까, 여러분들? 이 세상의 가치로 정할 수 없는 게 목숨값이에요. 근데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이처럼 사랑하셔서 우리 주님은 목숨까지 내놓으셨어요. 근데 자기 자신을 위해서는 물질을 아까워하지 아니하고 자기 피부치를 위해서는 물질을 아까워하지 않는데 하나님께 드리는 것에, 하나님을 대접하는 것에는 아까움이 있다? 인색함이 있다? 이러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들. 이러면 안 되잖아요. 늘 물질로 하나님을 잘 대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전에 한번 제가 그런 설교 드린 적이 있지요. 출애굽의 사건을 저 개인적으로는 어떻게 바라보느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얘들아 나랑 놀자라고 하는 부분으로 제가 해석을 하고 설교한 적이 있습니다. 애굽에서 애굽 사람들 의지하고 거기서 그렇게 놀지 말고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고 예배 드리는 것 없이 그렇게 놀지 말고 광야로 나와서 마음껏 나랑 내 은혜 속에 내 사랑 속에 나에게 예배하며 제사하며 마음껏 그러면서 지내자. 나랑 놀자. 그런 관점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다른 맥락으로 생각을 해봤습니다. 하나님의 간절한 음성으로 제 귀에 들리더라고요. 얘들아, 나도 대접받고 싶다. 그래서 출애굽시키셨어요. 이게 무슨 말씀이냐? 애굽에 있을 때 하나님 대접받으셨어요? 애굽에 있을 때 사백삼십 년 동안 하나님 철저하게 외면당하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대접한다, 뭐 앞부분에 믿음, 뭐 순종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믿음, 순종 이거 다 포함시켜서요, 온전한 예배의 삶이거든요. 온전한 예배의 삶. 온전한 예배는 어떻게 이루어져요? 믿음이 없이는 온전한 예배가 이루어지지 않아요. 예배를 귀하게 여겨서 안식일을 기억하라 라고 하는 말씀, 순종하는 모습으로 우리는 그 예배가 온전하게 이루어집니다. 애굽에 있을 때 하나님께 예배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 제사 지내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요만큼도 의지하지 않았어요. 물론 요만큼이라고 표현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나름대로 깨어있는 사람들도 있었고 나름대로 눈물을 흘려가며 하나님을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었겠지만 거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없이 살아갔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고 대접하는 사람들이 하나도 없었어요. 믿음도 없었고 순종의 삶도 없었고 제단을 만들어 놓고 그것을 통해서 제물로 하나님 앞에 물질로 대접하는 사람도 한 사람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 여태까지 대접받은 적 없다. 나 너희들 대접받고 싶어. 그래서 출애굽한 거예요. 그래서 출애굽시키셔서 하나님이 제일 먼저 하신 게 뭐예요? 제일 먼저라고 하는 표현이 조금 애매모호합니다만은 성막을 짓는 걸 명령하셨어요. 성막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싶대요. 예배 받으시고 싶대요. 그 얘기는 뭐예요? 내가 천지만물을 창조하고 너희들을 지도하고 인도하고 영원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할 내가 하나님이다. 그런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그냥 날 대접해줘. 그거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출애굽의 사건은요, 나랑 놀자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요, 나 너희들한테 대접받고 싶어. 하나님의 간절한 호소이기도 해요. 여러분들 그 음성이 여러분들 귀에도 들렸으면 좋겠습니다. 얘들아, 나도 너한테 대접받고 싶어. 그 음성이 우리 귀에 들려야 돼요. 우리가 원하고 소망하는 것만 잔뜩 아뢰고 그러다가 조금 지치면 에이 몰라 안, 안 주시나 보다 포기하고 하나님 외면해버리지 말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순간에 또 다시 돌아와서 그런 삶을 반복하지 말고요. 늘 우리의 귀에 나 너의 대접을 받고 싶단다. 황금률, 황금과 같은 명령, 계명, 이 계명을 여러분 잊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심비에 새겨놓고, 아, 우리 하나님은 나에게 대접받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이구나. 그 대접을 통해서 우리에게 정말 끊임없이 많은 것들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구나. 그래, 이 땅에 살아가면서 내 능력으로 내 힘으로 이룰 수 없는 일들 많고, 더군다나 영원히 사는 문제는 이건 유일하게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아니면 될 수 없는 일이기에, 야, 이 모든 것들을 내가 받아 누리고 있고 또 앞으로도 받아 누리기 위해서는 내가 하나님 잘 대접해야 되겠다.
믿음으로, 순종으로, 때로는 물질로 그 하나님을 잘 대접함으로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모든 것들이 여러분들에게 은혜 가운데 충만하게 되는 역사들을 다 누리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